테란은 기동성을 중시한 전투 병기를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 이유는 강력한 이족보행 병기의 등장이었지요. 이 무기는 공성전차를 탄생하게 했고 이후 테란 이족보행 병기의 신호탄을 날렸습니다. 바로 골리앗이지요.
골리앗 가도.
골리앗은 조합전쟁 전에 등장한 테란의 이족보행 병기입니다. 이 골리앗은 켈모리아 조합의 라스코프에서 만든 야심작이지요. 조합 측에 이 골리앗을 발견하고는 테란 연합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무기의 기동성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인지하였고 이 골리앗의 설계도를 산업 스파이를 통해서 가져왔지요. 연합이 사용함에 따라 골리앗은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테란의 표준 병기로 자리잡았습니다. 골리앗의 이미지는 어떤 일이든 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보행 로봇이지요. 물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의 일에는 골리앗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골리앗의 주 임무는 보병 지원과 대공 지원입니다. 주로 해병의 화력을 지원하기 위해 같이 동행하는 경우가 많죠. 골리앗의 가장 큰 이점은 기동성이지요. 이 역관절 다리가 정상적으로 달려있다면 강이든 언덕이든 모든 지형을 효율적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골리앗에는 중력 가속기가 탑재되어 있는데 이는 활동하기 어려운 중력 상태에서도 활동할 수 있게 해줍니다. 골리앗도 기본적인 신소재 강철판으로 설계되었지만 지상으로부터 4m 정도 되는 조종석은 상당히 위험해 보이는데 마치 자신을 맞춰달라는 듯 존재하는 조종석이지요. 조종석의 전면부는 플렉시 유리로 보호되고 있습니다. 시체매의 파편 수류탄이나 소화기의 공격은 그럭저럭 막아내지만 정면의 미사일로 직격탄을 맞으면 조종사는 즉사할 수밖에 없지요. 조종석은 사람 한 명이 겨우 들어갈 정도로 아주 비좁습니다. 안전벨트를 단단히 매고 움직이면 골리앗은 조종사의 움직임에 따라 감지장치로 컴퓨터 움직임이 입력되어 기동하지요. 물론 이것도 상당한 훈련을 진행하는데 일단 그 전에 6개월의 전투 경험을 필요로 합니다. 장갑이 강한 편은 아니어서 적의 공격에 맞아 다리가 부러지거나 기동이 불가능할 때가 많습니다. 그땐 조종사의 부상 여부를 판단하는 것도 중요하죠. 그럴 땐 의료 판독기로 골리앗 내부에 있는 조종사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확인 완료.
개활지에서도 골리앗은 효과적이지만 켈모리아 광산반란의 시가전에서 큰 효율성을 보여주었지요. 골리앗은 컴퓨터 제어 중무장 시스템으로서 지상을 공격하는 2연장 30mm 기관포로 무장하고 있습니다. 이 기관포는 다수의 해병을 순식간에 벌집으로 만들 수 있지요. 이 골리앗의 기관포를 담당하는 팔 부분을 개조하여 다른 용도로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다리 사이에도 무기로 추정되는 것이 하나 있는데 제가 찾아보기로는 이 포가 사용된 자료는 전혀 없습니다. 또한 적 비행체를 공격할 수 있는 지옥불 미사일로 무장하고 있지요. 주로 공중 목표물을 상대로 사용하긴 하지만 필요하다면 지상에 있는 적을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이름 그대로 지옥불이 뭔지 알려주는 공격이지요. 하지만 골리앗의 사정거리는 너무나도 짧아서 일정 거리에서 포격하는 비행체를 효율적으로 잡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코프룰루를 정복하기 위해 등장한 지구집정연합 UED의 기술력으로 커버했지요. 카론 증폭기는 골리앗을 더 위협적으로 만드는 기술입니다. UED의 추진 기술과 최신 조준 시스템 소프트웨어의 향상으로 골리앗의 지옥불 미사일의 사정거리가 많이 증가했죠.
점검 프로세스 개시.
이 골리앗은 전투에도 뛰어나지만 외관상으로도 남자의 로망을 자극하기에 충분했죠. 그래서 노화되어 퇴역한 골리앗을 개조해 모병관들이 타고 다니며 젊은 사람들을 모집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골리앗 조종에 로망에 빠진 자들은 거의 해병이 되었지요. 종족전쟁까지 활약하던 그 어떤 병기도 단점이 있으며 골리앗도 당연히 단점이 있었습니다. 빠르게 치고 빠지는 고속 비행체 앞에서 아무리 기동성이 뛰어난들 골리앗은 제대로 활동할 수가 없었지요. 그런 해답으로 테란은 바이킹이라는 병기를 개발했습니다. 이렇게 종족전쟁을 거치고 테란도 많은 신무기들이 개발되었습니다. 단점이 없던 것은 아니었지만 골리앗의 효율은 아직 전장을 돌아다닐 정도로 준수했고 2차 대전쟁이 시작되고 아몬과의 전쟁이 끝난 후에도 골리앗은 테란의 주 무기로서 현역으로 활동 중입니다.
계속하라, 작전사령부.
충분히 다재다능한 골리앗은 새로운 기술과 함께 성능이 같이 향상되었지요. 카론 증폭기에 이어서 RS급 목표물 설정 시스템이 개발되었습니다. 이 첨단 목표물 설정 시스템은 골리앗이 더 멀리 있는 적을 공격할 수 있게 해주죠. 이 시스템은 인공지능이 적용되어 목표물의 이동 경로를 정확히 예측합니다. 공중은 물론이고 지상에 있는 적까지 효율적으로 타격할 수 있지요. 다중 조준 무기 시스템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개량된 골리앗에 적용된 이 시스템은 골리앗의 조준 시스템을 다중으로 설정할 수 있게 도와주죠. 공중에 있는 적과 지상에 있는 적을 동시에 조준하여 동시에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공격 사거리를 더 늘리는 고급 조준경과 비전투 시 자동으로 수리되는 재생성 생체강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위치 고수 중.
골리앗을 쓰지 않는 테란 세력을 찾기란 불가능하지요. 테란 자치령도 사용 중이고 특수부대로 육성하여 사용 중입니다. 타격 골리앗은 뛰어난 정예 골리앗이지요. RS급 목표물 설정 시스템을 기본적으로 탑재하고 있으며 특별한 공격인 잠금 미사일을 사용합니다. 잠금 미사일은 기계 계열의 적을 잠시 무력화시키고 탐지 기능이 있다면 비활성화시키죠. 이외에도 공격 사정거리를 늘리는 레이저 조준 시스템과 비전투 시 골리앗을 수리하는 재생성 생체 강철, 그리고 생산 시간을 많이 감소시켜주는 최적화 병참과 언덕을 사신처럼 뛰어넘을 수 있는 도약 추진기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치령 근위대인 불워크 중대도 있지요. 불워크 중대도 자치령을 지키는 정예 골리앗입니다. 이들은 자치령이 칼날 여왕의 침공을 받을 때 아크투러스를 지켰지요. 이후 아크투러스 정권은 무너졌지만 그의 추종자인 인류의 수호자에 합류해 데이비스 장군과 함께 발레리안 정권을 위협했습니다. 골리앗으로 유명한 용병단도 존재하죠. 스파르타 중대는 강력한 UED 골리앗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비극적이게도 UED 함대는 저그 군단에게 패배했고 함대는 괴멸하였죠. 하지만 남아있는 패잔병들은 이 뛰어난 실력으로 살아남아야 했습니다. 첨단 장비로 무장한 스파르타 중대는 가장 비싼 값을 부르는 의뢰인에게 제공하는 강력한 골리앗 용병이지요.
아이, 깜빡이 오일 부족.
골리앗은 초창기부터 계속 사용되는 무기입니다. 어떤 상황이든 골리앗이 할 수 있는 일은 분명히 있지요. 과연 골리앗을 이길 병기가 나올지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투스타는 VIP니까 OP에서 내려오면 BOQ 정사하고 PS도 다녀오는 게 좋겠어. 괜히 CP에 나쁜 소리 들어가면 연대 TTT 때 PT만 할걸.